원자 속 전자를 상상해 보세요. 전자가 부드럽게 궤도를 도는 것이 아니라 한 에너지 준위에서 사라졌다가 다른 에너지 준위에서 즉시 다시 나타나는 겁니다. 이것이 양자 도약입니다. 중간 과정 없이 갑작스러운 도약만 있을 뿐입니다. 거실에서 부엌으로 걸어가는 것과는 달리 전자는 복도를 완전히 건너뛰는 셈입니다. 과학자들은 이러한 도약을 관찰했고 가장 작은 규모의 현실은 우리의 직관을 거스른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도약의 시기는 예측 불가능합니다. 확실성이 아닌 확률에 의해 좌우됩니다. 주사위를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가능한 선택지는 알지만 실제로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이러한 무작위성은 양자 물리학의 핵심 특징입니다. 우주는 본질적으로 확실성이 아닌 확률 게임입니다. 양자 도약은 시공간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뒤흔듭니다. 이는 우리 우주에서 진정으로 가능한 것이 무엇인지 질문하게 합니다. 양자 도약은 더 깊은 미스터리로 가는 문입니다. 이제 다중 우주 해석을 생각해 봅시다. 모든 양자 사건이 새로운 평행 우주를 만든다는 생각입니다. 각 우주는 우리 우주만큼이나 실재하며 양자적 선택이 이루어질 때마다 분기됩니다. 우주나무를 상상해 보세요. 각 가지가 다른 현실입니다. 양자 사건이 발생하면 우주가 분할됩니다. 모든 가능한 결과가 각자 고유한 세계에서 발생합니다. 모든 결정에 대해 당신이 다르게 선택한 우주가 있습니다. 이러한 세계는 접근할 수 없지만 이론에 따르면 그것들은 실재합니다. 매 순간 수많은 새로운 우주가 탄생합니다. 다중우주는 평행 현실의 엄청난 집합체입니다. 우리의 삶은 무한한 가능성 중 단 하나의 길일 뿐입니다. 다중우주 이론은 선택과 우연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변화시킵니다. 양자 도약과 평행 현실은 어떻게 연결될까요? 다중우주 이론은 양자 도약이 단순히 입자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입자의 새로운 상태가 이미 존재하는 평행 현실로 우리 우주가 이동하는 것이라고 제안합니다. 이 도약은 마법적인 도약이 아니라 다중 우주의 가지들 사이의 전환입니다. 모든 가능한 상태가 존재하며 우리는 단순히 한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이동합니다. TV 채널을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각 채널은 항상 존재하지만 우리는 한 번에 하나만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양자 사건은 새로운 현실로의 전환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존재는 무한한 세계를 가로지르는 일련의 끊김없는 도약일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생각은 양자 도약을 다중 우주의 자연스러운 결과로 재구성합니다. 현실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상호 연결되어 있으며 더 이상합니다. 우리는 이 다른 세계들을 방문할 수는 없지만 이 이론은 우리가 삶을 보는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데자뷔나 직감은 평행 현실의 메아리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의식이 다른 길과 스치는 순간이죠. 길을 건너기 전에 망설여서 위험을 가까스로 피했다고 상상해보세요. 다른 우주에서는 당신이 망설이지 않았을 겁니다. 모든 선택과 후회는 다른 어딘가에서 펼쳐집니다. 어떤 가능성도 진정으로 사라지는 일은 없습니다. 단지 다른 세계에서 전개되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의 성공과 실패는 수많은 이야기 중 단 하나의 버전일 뿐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모든 순간을 가능성의 교차점으로 만듭니다. 우리 원자 속 양자 도약은 다중 우주를 통해 우리를 안내하는 메커니즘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승객이 아니라 무한한 현실 사이를 도약하는 탐험가입니다. 우주는 끝없는 도서관이고 우리는 그 이야기 중 하나를 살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양자 도약은 상태 사이의 즉각적인 도약이며 다중 우주 이론은 모든 결과가 새로운 우주를 만든다고 제안합니다. 연결은 무엇일까요? 각 도약은 평행 현실로의 전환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우리의 가정을 뒤흔들고 우리의 상상력을 확장시킵니다. 이는 우리 세계가 광대하고 거대한 우주 태피스트리 속 한 가닥일 뿐임을 시사합니다. 모든 가능성은 어딘가에서 실현됩니다. 진정으로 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를 탐구하는 것은 존재의 심장부로의 여정입니다. 증명되든 안 되든 그것들은 우리가 꿈꿔왔던 것보다 훨씬 더 풍부하고 신비로운 현실을 보게 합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무한하고 아름다운 가능성 중 하나일 뿐입니다.